안녕하세요. 오늘은 갈비를 먹으러 광화문 갈비에 왔습니다. 저희 주문할게요. 저 이거 광화문갈비 삼 인분하고 그 다음에 평양냉면 맛배기 물로 하나요.
하나 드려요?
네네네네. 감사합니다. 와, 진짜 view 죽인다.
좋네.
다 꺼주신대.
아, 진짜야?
어.
너무 좋다. <laughs> 난 제일 좋아.
아, view가, view가 너무 좋다.
꺼주시는 거. 난 view보다 이렇게 꺼주시는 게 좋아.
감사합니다.
네, 맛있게 드세요.
와, 맛있겠다. 양파 줄게 내가. 아, view가 너무 좋다. 저녁에 야경 같은 거 보고 와서 보고 먹어도 참 좋을 것 같아.
어, 손님 왔을 때.
좀, 어, 근데 경쟁이 좀 치열할 것 같은데 여기는 자리가?
창가 자리?
어, 창가 자리가 예약하기가 좀 힘들 것 같아.
그치.
view가 정말 멋집니다. 근데 저녁에 와도 참 정말 좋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다. 근데 아침에 와도 좋다.
도와줘.
이게 날씨가 좋으니까 어, 화창해서.
환하게. 응, 됐어, 됐어.
어.
드시죠.
와, 감사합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와, 이렇게 새우튀김. 새우튀김하고, 어, 새우 같아. 엄청 커 새우가, 그치?
단호박.
어, 뭐부터 뭐가 될지 모르겠네. 자, 그럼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갈비하고 이렇게 평양냉면 이렇게 있고, 음, 맛있게 먹어볼게요. 먹어보자 한번.
한번 싸서, 와, 갈, 갈비가 윤기가 자르르르. 하나 올리고 두 개. <laughs> 두 개 올려야지. 마늘하고 쌈장도 직접 만든 것 같아. 이야, 맛있겠다. 음, 쌈. 음, 음, 와, 녹아, 녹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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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근. 음, 음. 샐러드도 한번. 음. 이건 해파리 냉채 같은 건가? 음, 진짜 맛있다. 음, 와. 평양냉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평양냉면 국물이, 아, 와우. 고기랑 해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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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먹고 딱 보면은 롯데타워가 보여. <laughs> 와, 여기는 데이트하러 올 때도 좋을 것 같아, 그치? 어.
저녁에 고기 먹으면서 와인 한 잔.
음, 음. 연인들하고 그냥 고깃집 가는 거보다는 이렇게 좀 분위기 있는 고깃집 가고 싶으면은 이런 데 와가지고 이렇게 와인 같은 거 마시면서 딱 이렇게 롯데타워 야경 보면서 저녁엔 또 되게 빛날 거, 그 반짝반짝 빛날 거 아니야?
맞아.
음, 맛있네요. 하나 더 먹어볼까? 음.
와우. 역시 갈비가 비싼 맛을 하는 것 같아. 음.
모든 돈값을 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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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자, 먹자. 살짝 고기가 탔다. 이거랑 이렇게 해가지고. 음. 음. 음, 감사합니다.
고기 차가워지네. 입에서 따뜻하게.
아, 네네. 음. 음. 그 다음에 아까 주신 새우. 새우가 실하다. 새우도 하나 먹어볼게요. 음. 음. 와. 음. 음. 아, 고추가 맵네. 오. 음. 아, 매워. 음.
음. 음. 와, 맛있다. 음. 음. 어우, 고추가 좀 맵네요. 음. 와, 진짜 맛있다. 아, 매워.
다 먹는다.
음. 어우. 음. 고추 너무 매웠어?
마늘이 너무 아렸어.
<laughs> 내가 사줄게. 음. 잠깐만 걸어줄게.
아, 마늘 빼줘.
나는 빼줘? 알았어.
아려.
그럼 고추 넣어줄까? 고추도 싫어?
응.
응. 아. 저거 뭐 계란 안 먹을 거야? 아, 줘. 계란 왜 안 먹어?
그냥.
도대체 왜 냉면을 왜 맨날 계란 안 먹더라? 저 맨날 냉면 계란 맨날 제가 먹거든요. 음.
음. 음. 음. 아. 뭐지? 음. 혹시 쌈장 좀 넣어주세요. 어. 음, 또 셨나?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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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우. 여보, 떠줄게. 얼마, 얼마 먹지도 않았는데 배부르다고?
배불러.
저 쌈장 좀 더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음, 음. 음. 아. 아.
여기 쌈장 있어요.
음, 감사합니다. 음. 고기 구워달라 아까 다시 또? 고기 이거 그냥 제가 구우면 되- 되나요? 아, 네. 네. 음. 음. 호박인가? 호박?
음. 아, 뭐, 정체가 너무 좋네 진짜. 음. 혹시 이거 육수만 더 먹을 수, 받을 수 있나요?
뭐 드릴까요?
그 육수, 육수, 국물, 국물, 국물만 따로 주실 수 있나요?
육수만 따로 주세요.
네.
어, 그지, 그거 봐.
음, 아우, 평양냉면 너무 맛있어, 그지? 이게 최근에 먹었을 때 평양냉면 중에서 제일 슴슴했던 것 같아, 그지?
맛있어.
그지?
어, 맛있어.
아, 이렇게 못 먹어?
배불러.
음.
양이 꽤 많은 것 같은데?
어, 이게 양이 나도 이 인분 시키거나 삼 인분, 이 인분 시키면 되게 모자랄 것 같아가지고 보통 보면은 막 택도 없이 모자라잖아. 조금만 나와가지고. 근데 양이 되게 많아. 양이 많아가지고 음, 고기가 푸짐하네. 음, 되게 살이 되게 많아. 와, 감사합니다. 와, 냉면 육수. 와, 진짜 슴슴하다.
어, 맛있어.
이 육수를 내는데 보니 이 주방장님들이 진짜 고생하시더라고요. 이게 갈비랑 이걸 끓여서 그물에 둘러서 이거 내는 게
아, 진짜요. 음, 와, 진짜, 어.
기름기가 하나도 없이 하기가 진짜 쉽지가 않지.
예, 예, 기름기도 이거 걷어내야 되고.
평양냉면만 팔아도 잘 팔리겠는데요? <laughs> 맛있는데?
마, 맛있어, 맛있어.
그러니까, 와. 사람들 그래도 걸어 다니네.
추워도 운동하는 사람들은 하지.
이것 때 먹자. 따뜻하게. 음. 말 너무 아리면 마늘 이렇게 넣어 먹어. 그래. 그냥 먹자. 음. 음. 아, 진짜 부드럽다. 음. 이게 무말랭이잖아, 그치? 무말랭이도 맛있네. 음. 음. 마늘. 음. 어우. 마늘.
음. 와, 마늘 되게 아려. <laughs> 응? 저기 자이로드롭 움직인다.
나 진짜 잘 탔는데 옛날에.
자이로드롭?
응.
난 자이로드롭 딱 한 번 탔어. 평생 한 번. 한 번, 한 번 타고 안 타.
나 이제 못 타.
무서워서. 왜냐면은 그때 같이 탔던 사람이 그때 이제 자기가 타봤다는 거야.
응.
그래가지고 그거를 자이로드롭 이제 이렇게, 이렇게 빙글빙글 돌면서 올라가잖아. 올라가다가 딱 멈춘 다음에 애초 멈춰 있다가 떨어지잖아.
응. 삼 초.
근데 이제 그 친구가 자기가 타봤다고 해가지고 삼 초 뒤면 떨어진다고 해가지고 카운트를 해줬어.
응.
근데 안 떨어지는 거야.
응.
그래서 왜 안 떨어지는데? 근데 확 떨어져가지고 그때. 근데 그게 막 엉덩이가 이렇게 막 붕 뜨잖아 이렇게.
순간. 응.
그러면서 아우 무섭더라고.
무섭지.
갑자기 당해가지고 안 타. 난 근데 자이로 스윙은 타.
자이로 스윙 더 무서워 난.
자이로 스윙이 더 시, 재밌지 않아? 나는 이렇게 그냥 이렇게 어, 자이로 스윙은 탈 수, 탈 수 있는데 자이로 드롭은 못 타겠어.
무서워.
지금 막 움직이네.
둘 다 못 타.
음.
옛날에는 진짜 잘 탔어.
어?
근데 항상 자이로드롭에 앉을 때마다 내가 왜 여기 앉아있지? 계속 후회해.
음.
내려달라 그럴까? 막 수백 번 막 고민했는데 이미 출발해.
음. 갈비 하나 뜯어야 되겠다.
응?
갈비를 하나, 하나만 먹고. 음. 맛있다. 음. 고기 먹어.
나 되게 많이 먹었어. 배불러.
오고고. 탔다.
가운데는 불 세구나.
응? 어, 그래서 가운데 놓지 말고 끝에다 놓으라 했잖아.
음. 아. 아, 자, 이제 마지막 아, 갈비, 갈비. 와, 갈비 하나. 아. 아. 음. 있다. 아, 뜨거워. 아. 와, 잘 먹었다. 음. 평양냉면 육수로. 아, 오, 롯데타워. 아, 잘 먹었다. 자, 오늘도 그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다 먹고 가려고 하는데 다 클리어했습니다. 싹 다 클리어. 와, 근데 오미자차를 딱 주시네요. 오미자차까지 딱 먹고 완벽하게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 음, 맛있다. 아, 또 딱 보니까 또 저기에 또 롯데타워 같다. 아유, 잘 먹었습니다.